차라리 때려 죽이면 안 될까요? 정치인들의 비리, 이제 너무 익숙해서 그러려니 하시나요? 감히 국민의 권력과 재산권을 대리한다는 자들이 부당하게 사적 이윤을 취하는 행위를 근본적으로, 영구적으로 틀어막아 버려야 한다는 생각은 혹시 안 드시나요? 감옥에서 스타 대접 받으면서 검은 인맥 좀 쌓다가 몇 달 뒤에 지지자들 환호 속에서의 두부 먹방 엔딩. 이게 비리로 인한 대가의 전부라면 저 같아도 비리의 손을 마다하지 않고 덥석 잡아버릴 것 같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작은 비리 한 번이라도 저지른 정치인에게는 필사적으로 30년 만기 복역을 때려버리는 거예요. 적어도 지금보다는 훨씬 깨끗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요? 너무 가혹하고 비현실적이라고요? 비리 없는 정치인이 어딨나 하는 패배주의가 만연한 한국 사회는 부정부패를 너무나 쉽게 용납합니다. 하지만 정치인들이 누굽니까? 언제라도 쉽게 우리네 삶을 파괴하거나 아예 제거해버릴 수 있는 공적 권력을 휘두르는 이들이잖아요. 그들은 우리의 현실과 운명에 지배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지위의 오름과 동시에 자신들의 사적인 삶을 일정 부분 버린, 아니 버려 마땅한 자들입니다. 부정부패를 용납한다는 것은 단순히 그들이 잘나가는 것을 묵인하는 게 아닙니다. 국민의 자유와 재산이 약탈당하는 걸 묵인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묵인과 호승줄의 무한 반복이 조금 쪽팔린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16세기 프랑스 철학자 라 보에시는 자발적 노예론에서 이런 상황을 다음과 같이 꼬집습니다.
국민들이 겪는 약탈과 방탕, 잔인함은 피를 흘리고 목숨을 바쳐야 하는 군대나 야만족 무리로부터 나오지 않습니다. 단 한 사람, 헤라클레스도 삼손도 아닌 작고 나약한 단 한 사람에게 당하는 것입니다. 그는 전쟁의 냄새를 맡거나 싸움 경기장에 모래를 밟은 적도 없으며 남성들을 지휘할 능력도 없으며 평범한 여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능력조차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비겁하다고 해야 할까요? 순종하는 이들을 비천하다고 하거나 겁쟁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만약 2명, 3명, 4명이 한 사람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지 않는다면 그 상황은 놀랄만한 일일지라도 그럭저럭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경우 용기의 부족을 의심하는 것이 타당하겠죠. 그러나 100명, 1000명이 한 사람의 압제를 받는다면 우리는 오히려 그들이 용기가 아니라 그에게 반항하려는 의지가 부족하다고 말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태도는 겁쟁이가 아니라 굴종이나 무관심을 나타내는 것이 아닐까요?
용기, 아니 의지가 필요한 때입니다.